26장 문지의 반차가 이라니라 고라족 속 아삽의 자손 중에 고래의 아들 무슬레메와 무슬레메의 아들들 마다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데와 넷째 야드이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우한난과 일곱째 엘여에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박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단엘과 여섯째 안미엘과 일곱째 이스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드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며 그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저희의 족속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엘사바의형 제 엘리우와 스마가는 능력 있는 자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저희와 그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베데돔에게서 난자가 6 2 명이며 또 무슬람의 아들과 형제 십팔이는 능력이 있는 자며 무라리 자손 중 호사가 아들들이 있으니 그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 아비가 장자를 삼았고 둘째는 힐기아요 셋째는 드발리아요 넷째는 스가랴니 호사야들과 형제가 1 3인이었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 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자라. 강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 종족을 따라 물은 대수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마는 동방에 당첨되었고 그 아들 스가라는 명철한 의사라 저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방에 당첨되었고 오베데돔은 남방에 당첨되었고 그 아들들은 곡간에 당첨되었으며 수빔과 호사는 서방에 당첨되어 큰길로 통한 살레겐 문 곁에 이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방에 네 사람이 여섯시오 북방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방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곡간에는 둘씩이며 낭실 서편 큰길에 네 사람이요 낭실에 두 사람이니 고라와 무라리자손의 문지기의 반차가 일하였더라 레윗 사람 중에 아이야는 하나님의 전 곡관과 성물 곡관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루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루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족장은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아들은 스담과 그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전 곡관을 맡았고 아무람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아들 게루스메 자손 수벨은 곡관을 맡았고 그 형제 곧엘리에스에게서난자는그 아들 느하비아와그 아들 여사야와 그 아들 요람과 그 아들 시그리와그 아들 슬로못이라. 이슬로목과그 형제는 성물의 모든 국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왕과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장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다 저희가 싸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전을 중수하게한 것이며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야들 사울과 내리야들 아브넬과 스루야아들 유압이 물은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슬로목과그 형제의 수하에 있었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 아들들은 이스라엘 박한이를 다스리는 유사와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와그 동족 용사 1700인은 요단 서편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와의 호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 여리아가 그 세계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족장이 되었더라. 다윗이 위에 순지 40년에 길란자셀에서 그 족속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유 족장이라. 다윗당이 저희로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이십 칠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유사들이 그 인수대로 반차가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체번하여 들어가며 나왔으니, 정월 첫반의 반장은 삿데리아들 야수부함이요. 그 반열에 2만 4천 명이라저는베르스의 자손으로서 정월반의 모든 장관의 두목이 되었고 2월반의 반장은 아우아 사람 도대여 또 미글로시 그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 반열에 2만 4천 명이요. 3월 군대의 셋째 장관은 대제사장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요그 반열에 2만 4천 명이라이 분하에는 30인 중에 용사여 30인 유에 있으며 그 반열 중에 그 아들 암미사바시 있으며 4월 네째 장관은 요아베 아오 아사엘이요 그다음은 그 아들 스바다니 그 반열에 2만4천 명이요 5월 다섯째 장관은 이스라엘 사람 사무시니 그 반열에 2만4천 명이요 6월 여섯째 장관은 드고아 사람이 잊게 써야 아들 일라니그 반열에 2만4천 명이요 7월 일곱째 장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니 그 반열에 2만4천 명이요 8월 여덟째 장관은 세라족 속 후사 사람 십부 개니 그 반열에 2만4천 명이요 9월 아홉째 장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스이니그 반열에 2만4천 명이요 10월 열째 장관은 세라 내도 사람 마하렌이 그 반열에 2만 4천 명이요, 11월 열한째 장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하야니 그 반열에 2만 0천 명이요, 12월 열두째 장관은 온열 자손에 속한 내도바 사람 헬데니그 반열에 2만 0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르벤 사람의 관장은 시그리야 아들 엘리에세리요시몬 사람의 관장은 마아가야 아들 스바아요 레위 사람의 관장은 금므엘의 아들 하사랴요 아론 자손의 관장은 사독이요 유다의 관장은 다윗의 형 엘리우요 잇사갈의 관장은 미가리의 아들 오므리요 수불론의 관장은 오바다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관장은 아스리에리 아들 열의 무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관장은 아사시야의 아들 호세아요 므나세 반 지파의 관장은 부다의 아들 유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나세 반 지파의 관장은 스갈의 아들 이또요 베냐민의 관장은 아브넬의 아들 야아실이요 네의 관장은 여로암의 아들 아 이스라엘 지파의 관장이 라하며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 못하여서 그 일로 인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위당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에의 아들 아스마에선 왕의 국관을 맡았고, 우시아야들 요나다는 박과 성읍과 천과 산성의 국관을 맡았고, 글루비아들 에스리는 박가는 농부를 건드렸고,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삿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국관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 하나는 평야의 감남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기름국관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들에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야들사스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약대를 맡았고, 베로노 사람 예디하는 나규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대를 맡았으니, 다윗왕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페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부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서 흡족한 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원시치 못하고 그의 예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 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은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으나내 강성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하노라. 내가 이 장막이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가월 생각하게 함이 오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같이 나도 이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나의 떠난 후에라도 필요할 때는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공교에 만든 이야기를 쫓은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실 때에, 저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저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서 나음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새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먼저 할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아장 마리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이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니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 중에 심판하시며 먼곳 강한 이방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니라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빙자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전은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란 받게 한 자를 모아 그 전은자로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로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치리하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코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애써 구루하여 나올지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드에그하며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너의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이 모여서 너를 쳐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 모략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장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내 뿔을 철각게 하며 내 굽을 녹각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대주제께 돌리리라. 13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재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구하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는 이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실로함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는 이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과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줄이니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면이원이와 그렇지 아니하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년 동안을 귀신들려 아르며 꼬부라져 조금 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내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심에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낙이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인받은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꼬 내가 무엇으로 비할꼬 마치 사람이 자기 체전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가라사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할꼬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성 각촌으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혹이 여자우대 주여 구원을 얻는자가 적으니까 저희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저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저가 너희에게 일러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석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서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일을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